안녕하세요. 선한 로열로더쌤입니다. 2023년 5월 25일 목요일 시황방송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다우지수입니다. 다우지수 32,800포인트, 이 박스권 하단 흔들기 정도까지 내려와 있습니다. 계속 말씀드렸듯이 지금 미증시는 요 정도 흐름이다라고 보시면 돼요. 요 정도로 해가지고 아래쪽으로 이제 요렇게 박스권을 그리고 있다 보시면 됩니다. 요거를 이제 여러분들이 옆으로 가로로 이렇게 돼 있는 것만 박스권이라고 생각하는데 이거 박스 밴드라고 하죠. 하락 추세 밴드를 형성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래서 이 구간에서 이제 슬슬 이제 저점 찍고 반등 나올 타이밍은 됐는데, 뭐 여러분들 알다시피 부채한도 협상만 뭐 타결된다라고 하면 굳이 이렇게 내려갈 이유는 없겠죠. 여기서 반등 정도는 나올 수 있다 정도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다우가 이렇게 쉬더라도 나스닥 같은 경우는 나쁘지 않다라고 말씀드렸어요. 12,400 돌파한 다음에 지지력 테스트 정도 받고, 그리고 나서 도지형 만드는 게 뭐 슬그머니 뭐 오늘 내일이든 아니면 다음 주 정도든 반등 정도는 만들 수 있다. 뭐 트랩은 형성할 수 있어도 가급적이면 여기서 지지력 테스트 받고 그냥 올라가면 나이스 하겠죠. 그래서 다우 대비해서 나스닥이 지금 뭐 강하다 보시면 되고, 뭐 엔비디아나 뭐 이런 실적 좋은 기업들이 이제 기술주들이 양호한 흐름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이 뭐 나스닥 같은 경우는 크게 걱정할 필요 없다. 그러면은 우리나라도 코스닥이 갈 때 코스피가 쉬고 코스피가 갈 때 코스닥이 쉬는 거는 조정이지 이게 하락의 전조는 아니다라고 말씀드렸어요. 미증시도 뭐 비슷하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만 다우지수 같은 경우는 지금 하단을 흔들고 있기 때문에 저 정도는 이제 빠르게 이제 한번 반등이 나올 필요성은 있다 정도로 보시면 되고요. 자, 코스피 지수 지금 2550 넘어간 이후에 그냥 뭐 횡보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돼요. 크게 뭐 움직임이 나오거나 하지는 않고 있습니다. 참고하시고요. 그리고 이제 수급 동향 계속 체크해드리고 있는데, 제가 데일리 수급 같은 경우는 지금 시장에서 뭐 크게 뭐 작용하지 않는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죠. 그리고 선물 같은 경우도 기존에는 많이 말씀을 드렸었는데 선물이 요즘에는 워낙 뭐 대량 매수 대량 매도 1일비 하는 현상이 나오다 보니까 이것도 누적으로 이제 추세적으로 보면은 크게 뭐 문제는 아닐 것 같다 체크하시면 되고요. 자, 그리고 대신 코스피 주식은 계속 매수를 하고 있다라는 부분, 이 부분에 여러분들이 중점을 두셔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자, 보시면은 지금 17조 3천억 계속 올라가고 있습니다. 매집 구간이 올라가고 있죠. 그러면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우리나라 코스피 지수를 올리지 않고 이 구간에서 매집만 강화하고 있다. 더 많은 금액을 사고 있다 정도로 여러분들이 체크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외국인들이 코스피 주식을 계속 담고 있다. 너무나도 싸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코스닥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 제가 이렇게 말씀드렸죠. 이 구간을 돌파할 때부터 코스피가 박스권을 그리기 시작했는데 코스피는 박스권을 당분간 그릴 것이고 먼저 올라와서 휴식을 취하고 코스닥이 좋을 겁니다. 저항을 돌파한다는 거 아주 좋은 현상이고 다음 저항은 그냥 지나가도 여러분들 놀라지 마세요. 코스닥은 원래 이렇게 개별 성향이 강합니다라고도 말씀드렸죠. 그리고 900포인트 넘어갈 때는 뭐 저는 890에서 900 사이 요 구간 중요하게 보는데 여기는 바로 넘어가기보단 830, 40 흔들기 정도는 나와야 됩니다라고 말씀드렸고 지금 흔들기 정도 나오고 회복된 것까지도 아주 좋습니다. 이제 이 기존에 이제 반등 나왔을 때 상단 목표치라고 볼 수 있는 이제 860 정도 넘어간다라고 하면 다시 추세는 만들 수 있어요. 이 모양을 여러분 어디서 볼 수 있냐면은요. 제가 나스닥하고 비교를 해드렸는데, 자 보세요. 자, 이 나스닥을 여기까지만 본다라고 하면은 여러분 여기까지만 이렇게 본다라고 하면 코스피랑 지금 굉장히 비슷합니다. 올라온 다음에 하락, 그리고 나서 흔들고 다시 한번 올라오는 요런 모습하고 지금 굉장히 비슷하죠. 이 나스닥의 기존 모습하고 비슷하고 이 이후에 나스닥은 뭐 똑같이는 안 움직일 수 있겠지만 이 이후에 나스닥은 이탈 후에 회복한 다음에 어떻게 됐습니까? 추가적인 상승 그리고 기간 조정 받고 결국에는 고점을 돌파했다. 12,000포인트 돌파가 중요하다라고 계속 말씀드렸는데 이 구간 돌파한 다음에 횡보하고 지지력 테스트 받고 그리고 나서 위쪽으로 돌파해서 가는 모습이죠. 이 정도의 쉬어가는 흐름 정도는 만들 수 있다 정도로 체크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래서 뭐 크게 걱정할 필요는 없고, 삼성전자 같은 경우 엔비디아 실적 좋게 나온 다음에 갭상승 나오고 밀렸는데 7만원 그냥 터치했다 정도로 생각하시면 되고요. SK하이닉스가 굉장히 좋은 모습 보이고 있죠. 10만원 갭으로 돌파했습니다. 아주 나이스한 모습이다. 지금 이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 계속 보시라고 했어요. 이게 3000포인트 위에서 계속 유지가 잘 되고 있죠. 그래서 3000포인트까지 내려오지 않는 게 좋고요. 가급적이면은 요 3100포인트 흔들기 정도, 뭐 3500, 60, 뭐 요 정도, 50까지는 내려오더라도 3100 흔들기 정도만 하고 위쪽으로 올라가서 만약에 고점을 돌파한다, 하이닉스 삼성전자 아주 양호하다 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이 흐름 나올 가능성 뭐 충분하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기술주들은 실적 자체부터 남다르다 생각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뭐 최근에 이제 뭐 오픈엣지 테크놀로지나 이런 AI 관련주들도 뭐 같이 뭐 상반기에 1분기 굉장히 좋았던 흐름 만들고 고점을 낮추는 흐름 이런 과정을 만들고 있었는데 이제 다시 한번 또 움직일 수 있겠죠. 이런 식으로 보면은 거의 하락 추세를 이제 벗겨내는 흐름이니까 이제 슬그머니 한 번에 뭐 V자 반등은 아니어도 이렇게 해서 올라와서 19,000원만 유지된다라고 하면 언제든지 다시 한번 위쪽 방향 만들고 혹은 위에서 이렇게 박스권을 그리는 것도 나쁘지 않겠죠. 그 후에라도 돌파할 수 있으니까요. 이런 종목들 많습니다. 코난테크놀로지 같은 경우도 이제 9만원 돌파 시도가 나오고 있죠. 코난테크놀로지 9만원 회복하면 다시 한번 이렇게 12만원 정도까지는 노려볼 수 있는 이런 구간이 나온다라는 거. 이런 종목들이 많아요. MDS테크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고요. 바닥권에서 치고 올라온 다음에 오늘 음봉으로 밀렸는데 오히려 바로 가지 않은 게 매수 구간을 더 줄 수 있다라는 거.
이수페타시스나 이런 기판 관련주들도 움직이기 시작했죠. 고점 돌파해서 갭으로 넘어가는 모습이고, ISC 같은 경우도 오늘 좋았죠. 그래서 ISC도 갭, 기존에 한번 급등 나오고 갭으로 한번 더 치고 가고, 그러면은 심텍이나 이런 종목 우리가 또 한번 관심 가져볼 만하겠죠. 바닥부터 해서 치고 올라오기 시작하는 구간이고, 뭐 대덕전자나 뭐 이런 종목들 전체적으로 다 비슷비슷하게 움직이고 있다라는 거 체크하시고요. 뭐 모바일 쪽 같은 경우 뭐 BH나 뭐 이런 쪽 FPCB 관련주 쪽 같은 경우도 바닥권에서부터 살금살금 올라오기 시작하는데, 여기는 애플 관련주고 다음 달에 행사가 있으니까 뭐 관심 가져볼 만하겠죠. 그러면 BH나 하이비전 시스템이나 이런 종목들 볼만하고, 하이비전 시스템이 이제 고점 돌파 시도한 다음에 흔들기 하는데 21,000원 회복하면은 좋아지는 모습 나올 수 있겠죠. 그러면은 LG이노텍 같은 경우를 같이 볼만한데, 최근에 약세를 보이다가 이제 28만원 회복되는 모습 보이고 있죠. 요 구간에서 32만원까지는 어렵지 않고요. 이제 뭐 6월에 행사 이후에 어떤 움직임을 보이느냐가 좀 관건이 될 것 같아요. 뭐 반응이야 항상 양분화되는 거 아시죠? 애플에서 출시하면은 뭐 혁신이다 혹은 역시 애플이야 이런 쪽하고 삼성처럼 조롱하는 쪽하고 양쪽으로 항상 나뉘죠. 그러니까 그 반응을 보는 것보다는 출시된 다음에 뭐 새로운 아이폰이라든지 MI기라든지 출시된 다음에 판매량을 그냥 보는 게 가장 깔끔합니다. 참고 체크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자, 그리고 오늘 누리호 3차 발사가 있었는데 좋은 결과가 나왔다라고 소식이 들려옵니다. 뭐 끝까지는 봐야겠지만 뭐 벌써 지금까지 이 정도까지 뭐 다 뭐 원활하게 되고 있다라고 하면은 이건 뭐 성공이라고 봐야죠. 그래서 이제 한국항공우주 같은 경우, 그리고 지금 뭐 한화에어로스페이스 같은 경우가 대표적인 종목인데, 바닥권에서 최근에 올라오다가 불안하시면은 뭐 오늘 같은 경우에 미리 뭐 정리할 수는 있었겠지만, 그래도 우리나라 기술력이 많이 발전했고 믿을만하다, 기대감을 갖는다라고 하면은 한번 밀리더라도 다시 한번 회복될 수 있으니까 지금 구간은 사실 기회가 될 수 있겠죠. 한국항공우주가 5만원 돌파한 다음에 6만원 저항받고 다시 5만원까지 내려왔는데 저렴한 구간이잖아요. 만약 이탈해도 다시 회복돼서 이 하락 추세 벗겨내고 올라갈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적어도 뭐 6월 안쪽, 늦어도 한 7, 8월은 넘어갈 거고 6월 안쪽에는 넘어갈 거라고 봤는데, 뭐 좋은 소식 들렸으니까 좋은 모습 다시 한번 보일 수 있겠죠. 한화에어로스페이스도 마찬가지입니다. 최근에 고공행진을 펼치고 있었는데, 한화에어로스페이스는 사실 이거를 제로 노출입니다 이러고 밀려도 상관이 없을 정도로 많이 올라왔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뭐 만약에 뭐 95,000원까지 내려온다 그러면 너무나도 싸게 잘 매수할 수 있는 구간이고, 안 내려오면 11만원 회복될 때 매수하면 되겠죠. 그렇게 보시면 되고, 쎄트렉아이나 뭐 인텔리안테크 이런 종목들 다 보시면 되겠죠. 쎄트렉아이 지금 4만원 넘어가면 다시 한번 좋아질 수 있고, 35,000원 구간 뭐 이 구간 흔든다라고 하면 저렴한 가격에서 살 수 있는 거고, 인텔리안테크도 최근에 이제 쓱 올라오기 시작하는데 75,000원 저항 한번 받고 밀려있죠. 요 구간에서 더 밀려준다라면 65,000원까지 싸게 사는 거고, 75,000원 회복되면은 속도가 빨라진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AP위성도 최근에는 뭐 약세를 면치 못하고 있었는데 그래도 하단 구간 정도는 그래도 지켜주려는 모습이에요. 16,000원 흔들기 나와도 괜찮은데 이 구간에서 한번 반등이 나온다라면 조금 세게 나올 가능성도 있습니다. 그래서 체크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보시고, 그리고 우크라이나 재건주 계속 말씀드리고 있는데, 그러면 대모 같은 경우 여러분 잘 보세요. 모양이 재밌죠? 여기 하단 구간에서 갭으로 뛴 다음에 14,500원 돌파, 그리고 다음에 16,000원을 갭으로 돌파한 다음에 윗꼬리 달고 이렇게 거래량을 두 개나 실어놨죠. 그리고 나서 다시 요 하단까지 내려왔는데, 그러면 요 14,500원 구간되는 요 지지선 구간 라인 같은 경우에는 절호의 매수 타이밍이 됩니다. 그래서 오늘 14,700원이 종가인데, 이런 구간에서는 여러분들 그 물리더라도 한번 들어가 볼 만하고, 요 하단 구간에서 아래꼬리, 그러니까 14,000원 전후 되는 구간 흔든다고 해도 여기는 다시 금방 회복된 다음에 다시 한번 돌파 시도가 나올 가능성이 높습니다. 16,000원만 돌파해서 안착한다, 혹은 돌파해서 뭐 치고 달리진 못해도 이 구간에서 박스권을 그린다라고만 해도 14,500원에서 17,500원까지 볼 수 있고요. 그러면은 20% 정도씩은 쭉쭉쭉 챙겨갈 수 있겠죠. 그리고 만약에 여기를 돌파해서 나간다라고 하면은 그때부터 진짜 좋은 모습 볼 수 있는 거고, 자, 현대에버다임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입니다. 한번 치고 달리면서 윗꼬리 길게 달고 내려와 있는데, 요거는 그래도 뭐 7,500원이 워낙 저점이다 보니까 여기까지는 안 내려오고 8,000원 흔들기 나오고 있습니다. 괜찮습니다. 이런 구간에서 매수 가능하다라는 거. 그럼 에스와이나 범양건영, 뭐 덕신하우징 이런 쪽은 계속 봐야 된다라고 말씀드렸어요. modular 관련주는 에스와이가 4,000원 돌파한 다음에 지금 살짝 내려와 있는데, 여기 갭상승 뛰어나간 구간을 갭을 메우는 정도까지는 나왔죠. 그러면 4,000원만 회복하면 이건 또다시 달릴 수 있다. 체크하시면 되고요. 자, 범양건영도 마찬가지입니다. 범양건영 3,500원 저항 구간 만들고 나서 이렇게 살짝 밀리고 있는데 크게 밀리지는 않고 있어요. 그럼 요 종목 같은 경우는 요 중심선까지 내려오면 감사합니다. 3,250원 구간 되겠죠. 요 구간까지는 내려왔으니까 요런 구간 되면 감사합니다 하시는 거고, 3,500원을 회복한다라고 하면은 속도가 빨라질 수 있는 나이스한 구간이다. 덕신하우징도 마찬가지입니다. 2,000원 돌파한다. 2,000원 흔들기 나오고 있죠. 윗꼬리 달고 있고 누군가 고의적으로 누른다라는 거예요. 좋은 이슈가 나왔음에도 불구하고. 그러면은 2,000원 흔들기 나오는 이런 구간은 절호의 또 매수 타이밍이 될 수 있다. 2,300원까지만 보더라도 15%인데 여기 넘어가면은 제대로 한번 움직일 수 있다. 이런 움직임이 나올 수 있겠죠. 뭐 도화엔지니어링도 그렇고 이거 뭐 종목을 다 뭐 <laughs> 봐드릴 수는 없으니까 이런 종목도 마찬가지로 바닥권에서 일단 치고 가기 시작했는데 더 가지 못하고 요 저항 돌파한 구간까지 내려오고 있다. 그러면 이런 구간에서는 뭐 가격적인 측면으로 볼 수 있는데, 도화엔지니어링은 기분은 나쁜 게 연속적인 음봉 나오는 게 고의적으로 누르고 있는데 빠르게 안 올려줄 가능성이 있으니까 그런 부분은 좀 기분은 나빠요. 사실 사야 되는 구간은 맞는데 이런 부분은 이제 여러분들이 심리적인 부분이니까 잘 관심 종목에 넣어놓고 보면서 판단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동안 말씀드렸던 섹터들 중에서 뭐 아직까지 좀 안 움직인 섹터가 요 우크라이나 재건주였는데 최근에 좀 이제 움직임이 좀 활발하게 나오고 수급도 조금씩 쏠리는 현상을 보고, 그리고 우크라이나 재건 포럼이나 뭐 이런 부분 행사도 하고 하는 거, 그리고 러시아에서 고의적으로 지금 곡물협정 뭐 이런 거랑 상관없이 자꾸 항구를 막고 하는 이런 행태를 보면은 우크라이나나 러시아나 빨리 전쟁을 끝내고 하고 싶어하는 이런 모양이 아닌가라고 추측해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지금 시장 불안해할 필요 없다라고 말씀드렸어요. 코스닥은 시가총액 1위, 2위, 4위에 랭크돼 있는 2차전지 관련주들이 좀 쉬니까 코스닥은 쉬는 게 당연한 거고, 대신 반도체주가 받쳐주고 엔터주가 받쳐줬죠. 바이오주까지만 살아나면 아주 나이스한 결과가 나온다. 2차전지주가 쉬어도 그러면은 올라갈 수 있는, 상승할 수 있는 여력이 나오는 거고, 중간중간 2차전지도 뭐 계속 흘러내리는 게 아니라 기술적 반등 정도 나오니까 그런 흐름에 있어서는 이제 코스닥도 계속 이 조정 받을 만큼 받았고 하니까 이제 뭐 기간 조정 정도, 박스권 그리면서 기간 조정 그리는 흐름 정도로 마무리될 수도 있다 정도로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시장 걱정하지 마시고, 그리고 이제 그 우크라이나 뭐 러시아 이 전쟁 쪽도 왠지 외교적으로 자꾸 풀어나가려는 글로벌 이제 동향이 보이니까 이 부분도 한번 기대감을 가져보고요. 미국 같은 경우에는 부채 한도 협상 같은 경우는 신경 쓸 필요가 없다라는 거. 우리나라에는 이제 슬금슬금 하나둘 이제 호재가 쌓이기 시작하니까 뭐 한한령 같은 경우야 기존에도 뭐 어느 정도 한한령이 나와 있었고, 그리고 엔터 콘텐츠 같은 경우는 오히려 한한령 때문에 예를 들면은 YG엔터나 이런 쪽 한한령 때문에 조정을 받아야지 좋은 건데 사실 이거 너무 많이 올랐잖아요, 장기적으로. 그래서 요렇게라도 살짝 흔들어주면은 가격 조정이랑 뭐 기간 조정 살짝 받으면서 오히려 과열을 시키는 과정이 나올 텐데, 너무나도 뭐 잘 버티는 거 보면은 사실 우리나라 엔터주들 같은 경우는 크게 신경 쓰지 않는 모습으로도 보입니다. 그러니까 요 정도까지 여러분들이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중국 같은 경우는 한한령이 해제되고 이제 외교가 강화된다라고 하면은 플러스 알파 요인이지, 중국이 봉쇄할 때도 우리는 잘 먹고 잘 살았다, 어닝 서프라이즈 기록했다라는 정도로 지금 자신감을 지금 주가로 표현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이 정도까지 여러분들이 잘 체크하면서 뭐 시대를 본다라고 하면은 뭐 걱정할 필요 없는 시장이다라는 거 다시 한번 확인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뭐 특이 동향으로는 펄어비스나 이런 뭐 게임주들 같은 경우도 이제 한 번씩 움직일 수 있는 모습 나오고 수급도 살살 실어주고 있죠. 그러니까 이런 부분까지도 잘 체크해 보신다라고 하면 하반기에는 이제 게임 메타버스 같은 쪽에도 한번 우리가 관심을 가져볼 수 있는 그런 수급 동향이 들어올 가능성이 있다라는 거, 요 정도까지 체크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전 여기까지 말씀드리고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여러분들 주변 분들께도 저희 채널 추천 한번 부탁드리고요. 구독과 좋아요 하나씩 눌러주시면 감사드릴게요. 자, 오늘도 영상 잘 참고해서 모두 안전 투자하시기 바랍니다.